아, 저 일반 할까도 생각하긴 했어요. Q가 너무 안 잡혀가지고 일반 할까 진짜 차라리? 뭐 하면은 같이 하실 분 계신가? 일단은 파밍 큐로 돌려볼게요. 와, 확실히 일반 게임이라 좀 시원시원하게 잡힌다. 탑탑탑탑탑탑탑탑탑탑탑 개빨랐죠? 바로 top 갑니다. 이번에도 선제공격 들어볼게요. 설마 AP가 오겠어? 방어력 들고 싶은데 체력 들까 그냥? 자, 저희 시청자분은 신짜오하고 라이즈님 확인 한번 가보죠. 와, 진짜 라이즈네. 아니 이거 뭐 저격 아니야? 여기서 카운터 라이즈가 나온다고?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아니면 top 티모인가? 그럴 수도 있겠다. 와, 씨, 이거 아니지. 바로 집 갔다 옵니다. 한번 때리러 와봐. 때리러 와봐. 응, 집 갔다 올 거야. 아, 이거 티모 너무 공격적인데? 패시브 저거 개사기야. 공속 너무 빨라. <laughs> 야, 미러전 봐, 씨. <laughs> 미러전 너무 오랜만에 본다. 나 일반 게임 안 한 지가 한 몇 개월 된 것 같은데? 티모가 딱 봐도 여기 주변에 숨어있을 것 같은데? 저거 근데 경험치는 먹어야 돼서 이거 한두 대 맞는 거는. 얘도 CS 안 먹어? 지금 나와야 될 타이밍인데 왜 안 나오냐? 저기에 숨어있었네? 자, 티확찢 한번 해보죠. 6렙만 찍어봐라, 진짜. 죽었다. 아, 근데 티모 상대로 이거 돈을 벌 수가 없는데? 아, 하필 티모가 나오냐? 좀 내가 견제할 수 있는 애가 나왔어야 했는데. 일단 우리 팀 좋아요. 오, 우리 팀 보띠오 뭐야? 까꿍! <laughs> 뒤에 샤코 있는 줄 몰랐나 보네, 트위치. 바로 그냥 우물 안으로 들어와 주는구나. 어씨, 독침 날리고 빼는 거 봐라.
하이.
아, 그만해라, 트위치야. 적당히 와야지. 와, 근데 감전을 드는구나, 트위치로. 일반의 세계는 좀 신기한데? 아씨, 죽었나? 와, 아, 트위치 이거 왜 이리 싫어할까, 쟤는? 아, 확실히 티모 같은 애들 상대로는 그냥 감전이 더 좋긴 한데. 와, 도망치는 거 봐. 그리고 이동속도가 왜 이리 빠르지? W를 계속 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413? 선신발 가니까 좀 많이 빠르네, 티모. 좋아, Q 한 대 찰지게 맞고. 아이씨, 뭔가 나만 못 크고 팀들 다 잘 컸는데 이번 판? 이 느낌이 아닌데?
보여줘 샤코. 너가 얼마나 센지 보여줘. 그렇지. Q 데미지 찰지다. 감전에다가 궁 그냥 꼬라 박으면은 원콤 내겠는데? 오케이. 한 대 맞췄고. 오케이, 두 대 맞췄고. 도망쳐! 왠지 있을 것 같더라. 톡. 아, 왠지 정글러 기다리고 있는 움직임이었어, 딱 봐도. 아니, 티모야 1대1을 떠야지 top인데 언제까지 그렇게 정글만 기다릴 거야. 진정한 top이 아닌데, 티모는? 일단 지금까지 획득한 골드 110원. 10분에 110원? 아, 너무 못 벌었다 이거는. 아, 확실히 상대방이 원거리 챔이 나오면은 선제공격은 좀 별로네. 이런 얘들은 그냥 감전 들어야겠다. 선제공격으로 돈을 벌기가 너무 힘들어. 애초에 지속적으로 안 싸우니까. bruiser나 탱커 상대로만 들면 되겠네요, 선제공격은. 아, 이따가 뭐야. 뭐야. 아, 또? 와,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설마 포션으로? 아, 씨. 아, 자, 적당히 해야지. 몇 번 오르는 거야. 오늘 왜 이리 top에 갱을 많이 올까, 사람들이? 랭게임이든 일반 게임이든 그냥 top밖에 안 와, 상대방. 그리고 이 코어로는 이제 새로 나온 템 그림자 불꽃 가볼게요. 이게 진짜 좋아 보이는데? 이게 저번 시즌 지평선 느낌이 나요. 그냥 뽕길 올리고 싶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아. 아, 근데 오늘 한타를 한 번도 못하네, 게임들이. 이번 판은 한타 좀 해보자. 얼마나 돈 올라가는지 좀 보고 싶은데? 아니. 아, 버섯 가는 거 봐. 티모야, 돈 좀 벌자. 언제까지 뒤에 숨어 있을 거야. 까꿍. 너만 갱 오면 안 되지. 우리도 갱 있다고. 14분 전에 밀 수 있나? 아, 못 미네. 아, 너무 아깝다. 선제 공격 케넨이 일단은 재밌어요. 다른 룬에 비해서 재밌는 게 일단 첫 번째로 하는 이유고, 또 좋은 것 같아. 재밌기도 한데 좋아 이거. 물론 지금 제가 티모라서 선제 공격 그 맛을 별로 못 보고 있긴 한데, 그래도 데미지도 은근 나오고 템도 잘 벌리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림자 불꽃까지 200원 남았다. 빨리 이것만 어떻게 뽑으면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오케이, 떴다 그림자 불꽃. 이제 데미지 어느 정도 나올지 궁금한데? 이 잿덩이 꽃 효과가 어느 정도로 좋으려나? 봤을 땐 체감이 잘 안 된단 말이야. 어느 정도 효과인지. 그러게요. 이거 주변에 공을 달고 다니는구나, 오리아나처럼. 이거 왜 이제 알았지? 평타랑 스킬 3회당 그거 주문력 준다고요? 케넨이랑 좀 잘 맞는데? 나쁘지 않은 듯? 찌지지지지지지 컷. 나 그림자 불꽃 나왔다고. 도망쳐! 아! 아, 진짜. 아니 트위치는 뭐 어디에다 있냐?
진짜 티모랑 1대1로 놀 수가 없어. 일단 다음 템 뭐가지? 저 우주의 추진력 효과 좀 읽어볼게요. 마법의 춤, 한 챔피언에게 별개의 기본 공격이나 스킬로 3회 공격하면은 적 챔피언과의 전투에서 벗어날 때까지 이동속도 20%, 그리고 주문력 40. 괜찮은데? 이 코어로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요? 우주의 추진력까지 가볼까요? 케넨은 더군다나 이게 지속딜보다는 폭딜이 좀 좋아야 돼가지고 주문력이 낮은 게 좀 아쉽긴 하네. 카이루. 오호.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철갑궁까지 있는데 뚫어버리는데? 지평선도 가면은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지평선이 이제 주문력이 30이나 떨어졌거든요? 저는 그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케넨은 아무래도 주문력이 생명인데 그 폭딜 뿜어내야 돼가지고 근데 이제 지평선 주문력이 30이나 떨어졌다는 거는 좀 기분이 나빠서 이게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좀 고민이에요. 아, 설마 뺏는 거 아니지? 더블로 쩔더라. 지지지지지지지. 컷. 아니 왜 내 거를 먹으려고 해. 그러면 안 되지. 궁 번개 3번 중첩돼도 될 것 같은데요? 당연히 되지 않을까요? 아마도? 일단 우추도 나왔습니다 지금. 아! 오! 내가 이겨? 컷! 그림자 불꽃이 좀 저번 시즌 지평선의 느낌을 어느 정도 주긴 해. 이게 데미지가 확실히 센데 방금 보니까? 와, 확실히 세다. 일로 와 임마. 아씨, 쟤도 빠르네. 선제 공격 내가 봤을 때 확실히 좋아. 이거 상대방이 이런 티모 같은 애들처럼 원거리 챔피언 아니면은 전 엔간하면 많이 들 것 같은데? 원거리 챔인 경우에는 이제 감전 들면 되고. 일단 나쁘지 않네. 아, 게다가 이게 체력 200도 좀 쏠쏠한 것 같아. 지평선은 진짜 only 주문력이었는데 체력 200까지 붙어있어서 조금 더 단단한 듯 확실히. 한타하기가 힘드냐? 어? 오히려 좋아. 아니 너 뭔데? 아, 1인공 좀 아깝긴 한데 애들이 다 죽었어 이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설마 미안해. 아 진짜. 아, 라이즈가 바로 앞에 있네. 오. 아, 그리고 이거 라이즈 만년설이 에바야. 만년설 이거 빨리 너프해야 돼. 아예 롤백 해야 돼 이거는. 근데 진짜 무슨 아이템 가격이 400원이 싸지는 게 어딨어. 심지어 200원도 버프 받았었던 건데 지금 내가 봤을 때 이거 트페라이즈 이거 절대 못 막아. 가격이 2,800원인 게 저거 진짜 가성비가 말이 안 돼가지고 빠른 롤백 해야 된다 진짜. 생각해보니까 트페가 개사기겠네. 아, 트페 원래도 좋았는데 만년설이 좋아져가지고. 종말의 겨울 이건 또 뭐야? 우와, 뭐 이런 것도 생겼네.
아, 아니 우리 팀이 이기니까 애들이 여기로 안 오잖아. 아, 제발 한타 한 번만. 네, 막템은 공허의 지팡이 가게요. 원래 딱 애들이 와주면은 내가 덮치는 구도였는데. 찌지지지지지지지 컷. 얼마 벌었어? 선제 공격 없었어? 뭐야, 나 돈 못 받는데? 얼마 오른지? 얼마 오른지 보신 분? 방금은 데미지 좀 나왔는데 설마 선제 공격 없었진 않았겠지? 컷. 아, 방금 쿨이었어요? 아, 240원 정도 올랐다고요? 다시 확인해봐야겠다. 획득한 골드 1000원.